우리 박근혜 대통령 사 년 동안 감옥에 넣어놓고 안 내보내주잖아. 그래서 우리 하나 해달라는 거야.
아, 여 써드릴게.
서명해주고 서명. 대통령 석방하라.
여덟 명. 여덟 명.
대통령 석방하라.
대가경이.
네, 맞습니다. 어, 우리 공화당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거짓 탄핵에 대한 저항을 오 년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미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실체가 드러난 겁니다. 그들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권력을 가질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멀쩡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불법, 거짓, 선동, 조작, 음모를 통해서 지난번 대통령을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한 세력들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 사 년 만에 나라가 그들이 난 겁니다. 그들이 말하는 K방역은 뻥입니다. 백신 준비하지 못하고 K방역 얘기하는 그 자체가 거짓이에요. 이제 국민들께서 일어나셔야 됩니다. 특히 우리 상주 시민들은 정말 정의롭지 않습니까? 나라가 어려울 때 상주 시민들이 들고 일어났지 않습니까? 이제 정의로운 진실의 상주 시민들이 일어나셔야 됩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망쳐놓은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는 국민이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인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서 문재인을 끌어내야 됩니다. 또다시 문재인 좌파 독재 일당들이 권력 연장에 음모를 꾸밀 겁니다. 이제는 국민들밖에 없습니다. 국민들께서 일어나셔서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정의인가를 보여주셔야 됩니다. 이제 정말 진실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뇌물 한 푼 받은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십이 년형을 받고 이미 사 년을 감옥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역대 전 세계 지도자 중에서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분이 사 년간 감옥에 있는 나라는 없습니다. 그만큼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잔인함과 그들의 잘못됨이 우리는 직시하고 있습니다. 상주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 즉각 석방 서명이 전국에서 이백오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거짓 여론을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아직도 감옥에 묶어두고 있습니다. 두려운 겁니다. 그들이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한 그 정통성 없는 문재인 정권은 박근혜 대통령이 두려울 겁니다. 상주시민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깨쳐나가야 됩니다.
전국의 이백오십만 명의 국민이 박근혜 대통령 빨리 석방해라 이렇게 서명을 해주셨어요. 상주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은 여러분들을 실망시킨 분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음모에 의해서 거짓에 의해서 탄핵되신 분이에요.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대통령이 어떻게 이십이 년 동안 감옥에 있어야 됩니까? 벌써 사 년이 지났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끌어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가면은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참지 마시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척결에 함께해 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 즉각 석방 서명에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의성에서부터 예천을 거쳐서 오늘 상주까지 왔습니다. 전국에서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라는 그러한 부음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박근혜 대통령 석방과 동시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끌어내자는 겁니다. 그대로 놔두면은 또 다음 대통령 선거 때 거짓 선동 조작 음모를 통해서 권력 연장할 거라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일어나십시오. 정말로 깨쳐나야 됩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대한민국에 태어나서는 안 되는 정권입니다. 그야말로 거짓 불의의 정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상주 시민들께서 깨쳐나시기를 바랍니다.